안녕하세요. 푸드 백신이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나요? 음식이 우리 몸을 지켜주는 백신이 될 수 있다니 생각만 해도 정말 흥미롭지 않으세요? 오늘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네, 면역력을 위한 푸드 백신이요. 말 그대로 먹기만 해도 우리 몸의 방어 체계를 아주 강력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음식이 있다는 건데요. 과연 그 정체가 뭘까요? 궁금하시죠? 바로 공개하겠습니다. 그 주인공은 바로 우리 식탁에서 정말 흔하게 볼 수 있는 달걀입니다. 네, 맞아요. 우리가 아는 그 평범한 달걀이 오늘의 핵심입니다.
좋습니다. 아니, 근데 이 평범해 보이는 달걀이 어떻게 우리 건강을 지키는 푸드 백신이라는 이런 엄청난 별명을 얻게 된 걸까요? 자, 그 과학적인 이유를 지금부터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죠.
이 이야기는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고요. 아주 권위 있는 곳에서 시작됩니다. 바로 영국의 저명한 영양 관련 국제학술지 비엠제이인데요. 여기서 우리 몸의 면역력을 짱짱하게 만들려면 꼭 필요한 영양소가 열네 가지가 있다고 딱 짚어줬어요.
그런데 정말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아세요? 달걀 딱 한 알에 그 열네 가지 중에서 무려 절반, 일곱 가지가 들어있다는 겁니다. 대단하죠? 오늘은 이 중에서도 우리 면역 시스템의 거의 뭐 두 기둥이라고 할 수 있는 단백질과 비타민 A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.
자, 첫 번째 핵심 성분, 바로 단백질입니다. 이건 우리 몸의 방어군, 그러니까 군대를 만드는데 없어서는 안 될 필수 건축 재료라고 생각하시면 아주 쉬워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
한번 생각해 보세요. 감기나 독감 바이러스 아니면 나쁜 세균 같은 외부의 적들이 우리 몸에 쳐들어왔을 때 우리 몸은 과연 어떻게 맞서 싸울까요?
그 과정이 이렇습니다. 일단 병원체가 침입하잖아요. 그럼 우리 몸은 항체라는 아주 특별한 무기를 만들어서 맞서 싸웁니다.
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. 바로 이 강력한 무기인 항체의 주성분이 뭐다? 바로 단백질이라는 사실이죠.
전문가들도 이 점을 아주 강조합니다. 항체는 단백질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면역력을 높이려면 양질의 단백질 섭취가 정말 중요하다. 한마디로 단백질이 부족하면 우리 몸의 무기 공장이 멈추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예요. 아주 직접적인 연결고리인 셈이죠. 그럼 달걀에는 이 중요한 단백질이 얼마나 들어있을까요? 달걀 단 한 알에 무려 육 그램의 최고급 단백질이 꽉 차 있습니다. 우리 몸의 방어군을 아주 든든하게 만들기에 충분한 양이죠.
자, 단백질이 우리 몸 안에 군대를 만드는 역할이었다면 이제는 아예 외부의 침입 자체를 막는 최전선 방패를 살펴볼 차례입니다. 바로 두 번째 핵심 영양소 비타민 A입니다.
보통 우리 몸의 첫 번째 방어선은 몸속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. 사실은 그게 아니에요. 바로 코나 목의 점막처럼 병원균이 아예 우리 몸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막는 이 물리적인 장벽, 이 방어선이 튼튼해야 하는 겁니다.
그리고 달걀 한 알에는요, 바로 이 일 차 방어선을 아주 튼튼하게 지켜주는 비타민 A가 약 칠십 마이크로그램이나 들어있습니다.
이게 있고 없고의 효과는 정말 극명합니다. 비타민 A가 충분하면 병원체를 막는 일 차 방어선이 철벽처럼 튼튼해지지만 이게 부족하면 방어선이 약해져서 호흡기 감염 위험이 직접적으로 확 올라가게 됩니다. 정말 큰 차이죠? 전문가의 설명도 정확히 똑같습니다. 비타민 A 섭취가 부족하면 점액이 말라서 병원체에 대한 방어력이 약해지고 결과적으로 독감 같은 호흡기 감염이 증가한다. 결국 우리 몸의 최전방 방어선이 무너지는 셈이죠. 자, 이제 지금까지의 내용을 한번 종합해 볼까요? 달걀이 왜 우리 식단에서 정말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선택이 될 수 있는지 이제 그림이 좀 그려지실 겁니다. 핵심은 이 이중방어예요. 달걀은 몸 안에서는 단백질로 항체 군대를 만들고 몸 밖에서는 비타민 A로 최전선 방패를 강화합니다. 이 강력한 이중작용 덕분에 달걀이 바로 푸드 백신이라고 불리는 거죠. 여기에 칠 가지 핵심 면역 영양소를 한 번에 섭취할 수 있다는 건 정말 덤이고요.
자, 이렇게 달걀의 놀라운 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오늘 내용을 마치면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고 싶네요. 오늘 하루 여러분은 여러분의 면역력을 위해 무엇을 드셨나요?